자, 112번 가겠습니다. 집합 X는 10 이하의 자연수의 원소를 n에 대하여 X의 부분 집합 중에서 n을 최소의 원소로, 최소의 원소, n이 최소의 원소를 10 이하 중에서 하는 모든 집합의 개수를 fn이라 한다. 자, 얘는 그러면 기역은 뭐지? 8을 최소 원소. 그러면 8이니까 8, 9, 10 갖고 만드는 건데 8이 최소 원소니까 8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90 갖고 만드는 거니까 2의 제곱개. 그러니까 4개가 되겠지. 그러면 기역은 맞네요. 그 다음에 A도 X, B도 X였을 때 B가 더 크면요. B가 더 크면은 자, A를 최소 원소로 갖는 것보다 B를 최소 원소로 갖는 것의 부분집합이 더 많다. 자, 예를 들어서 얘 이런 거야. 얘가 3이고 얘가 5라고 하자. 그러면 5가 최소 원소니까 얘는 5, 6, 7, 8, 9, 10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5를 반드시 가져야 되고 6, 7, 8, 9, 10이니까 2의 몇 제곱, 5제곱 이렇게 되는데 얘 3은요. 3은 3을 최소 원소로 갖는 거니까 3 뒤로 4, 5, 6, 7, 8, 9, 10 더 많다 이거. 그지? 이 뒤로 숫자가. 그러니까 결국은 얘의 모든 집합의 개수니까 작은 수를 포함하는 게 더 많겠지. 그래서 얘는 앞에 게 큰 겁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리게 되겠지. 그쵸? 자, 그래서 자, 디귿. 그러면 디귿은 이 1을 반드시 포함하는 거니까 1 뒤로 2부터 해갖고 9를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2의 9제곱 이렇게 되겠지. 아, 2의 8제곱입니까? 2부터 9까지니까 2의 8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1을 10까지니까 10까지지. 10. 죄송해요. 10까지니까 2의 9제곱 이렇게 돼. 3을 최소 원소로 가진 거니까 얘는 4부터 해갖고 10까지. 4부터 10까지니까 7개지. 2의 7제곱. 그죠? 자, 그 다음에 5를 최소 원소로 갖는 거니까 5는 반드시 가지면서 6부터 해가지고 10까지. 그래서 2에 얘는 5제곱 이렇게 돼. 5를 반드시 가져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얘는 3을 반드시 갖고 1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거니까. 그지? 그 다음에 얘는 7, 8, 9, 10 중에서 해야 되는 거니까 7, 8, 9, 10 중에서 7에서 10까지 중에 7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거니까 얘는 8, 9, 10 3개니까 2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얘는 9를 최소 원소로 가지니까 9, 10 중에서 9는 반드시 가져야 되니까 2의 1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2의 9제곱하고 2의 9제곱은 얼마입니까? 512입니다. 자, 그 다음에 2의 7제곱은 200, 얼마지? 100, 얼마고? 2의 7제곱, 2의 64, 128, 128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의 5는 32, 그 다음에 얘는 8, 그 다음에 얘는 1입니다. 그래서 얘를 다 더하면 682가 됩니까? 요렇게 두 개 더하면 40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아, 2 1승, 얘는 2지. 2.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600, 630, 40이 되겠지. 640. 그죠? 그럼 얘는 680, 그리고 2가 있으니까 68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 디귿이 정답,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